이 차를 보는 순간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기준이 또 한 번 바뀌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오토카 코리아에서 만나볼 모델은 이천이십육 현대 싼타페입니다. 세대를 거듭할수록 강해진 개성과 실용성으로 사랑받아온 싼타페는 이천이십육 년형에서 더욱 단단해진 이미지와 한층 진화한 기술력으로 돌아왔습니다. 단순한 패밀리카를 넘어 라이프스타일 에스유브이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이전보다 훨씬 대담하고 각진 스타일이 특징입니다. 전면부는 넓은 그릴과 직선적인 엘이디 헤드램프 조합으로 강인한 인상을 주며 도심과 아웃도어, 어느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는 얼굴을 완성했습니다. 차체는 박스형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비율이 안정적으로 다듬어져 실제보다 더 크고 당당해 보입니다. 측면에서는 짧은 overhang과 긴 휠베이스 덕분에 실내 공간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고 휠 디자인 역시 에스유브이다운 힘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넓은 테일램프와 수직적인 라인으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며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은 모습입니다. 주행 성능은 싼타페가 왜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대표주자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싼타페에는 개선된 가솔린 터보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중심이 될 것으로 보이며 일상 주행에서 가장 중요한 부드러움과 안정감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가속은 즉각적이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도심 주행에서는 차분한 반응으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안정적으로 눌러붙는 느낌을 주며 풍절음과 노면 소음도 잘 차단되어 가족과 함께하는 이동 시간이 더욱 쾌적합니다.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장거리 여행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실내는 싼타페의 가장 큰 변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시각적으로 넓은 공간감을 주고 조작계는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 소재가 적용된 시트와 도어 트림은 이전보다 한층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장시간 탑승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이 열과 삼 열 공간은 성인도 충분히 탑승할 수 있을 만큼 여유로워 패밀리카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냅니다. 수납 공간 역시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어 일상은 물론 캠핑이나 여행에서도 높은 활용도를 보여줍니다. 조용한 실내와 잘 조율된 서스펜션 덕분에 아이들이 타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가격은 현실적인 선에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싼타페의 예상 가격은 약 삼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해 하이브리드와 상위 트림은 사천만 원대 중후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동급 수입 에스유브이와 비교하면 공간, 옵션, 유지비 측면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육 싼타페는 디자인, 공간, 주행 감각까지 균형이 잘 잡힌 에스유브이입니다. 가족과의 일상부터 주말 여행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차를 찾고 있다면 이 모델은 충분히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오토카 코리아는 앞으로도 이런 실질적인 자동차의 변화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